안녕하세요. 젤프의 아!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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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<laughs> 시작하시죠.
안녕하세요. 하나씩
아니 근데 언니 잠시 여기에 언니 얼굴이 비쳐.
하나씩 뜯어보겠사옵니다.
누구부터 뜯으실 거죠?
당연히 저의 젤사마부터 이거를 또 구미, 구미?
지젤 사마? 구매.
구입했거든요.
오케이, let's go.
지은이가 사줬죠용.
땅땅땅땅땅.
감사합니다. 짝짝. 아, 이, 아, 인형 데리고 올걸. 이 스티커 나중에 재활용할 거기 때문에 졸라 정성스럽게.
저 빨간 에스파요?
예.
어머나. 근데 우리 네 개나 있어가지고 괜춘. 구성품이 뭐 뭔지도 몰라 나.
이게 겉에 그 졸라 큰 포스터고요.
아, 포스터고. 오케이.
아, 이 album 냄새. 싹 아주 그냥.
<laughs> 군침이 도십니까? 어머!
뭐야, 누구야?
닝이조다. 땅따랑땅땅땅.
야, 너 젤 나오면 바로 바꿔줘.
당연하지.
하나, 하나밖에 안 줌?
엥? 진심? 뭐 폴라도 안, 안 없어?
아니, 설마. 설마.
존나 믿기지가 않는디?
야, 이게 얼만데. <laughs> 뒤질.
선생님. 아니, 어머나, 너무 이뻐라.
닝닝.
아니, 뭐야? 이거 지젤만 있는 게 아니라 전체 다 있어?
그런 듯?
아, 뭐임. 나 좀 기대했는디?
헐.
너무 이뻐라.
개 좋아.
나의 중녀 일. 오우, 너무 이쁜데? 아우, 이쁘네.
아, 너무 좋은데?
Good.
유또.
아, 뭐임.
아, 왜 회사의 실수 요딴 거 없음?
그니까.
이런 거나 한번 보여드리고.
어? 어?
야, 개 이뻐.
너무 이뻐.
야, 개 이뻐.
아니, 이게 포인트였구나. 이제 알았네.
나루호도.
그러면은 언니 왜 니니조에다 때렸어?
쓸모없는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아, 이뻐라. 아, 어, 주베릅, 주베릅, 주베릅.
아츠베럽 쪽쪽. 다음은 윈터양.
아, 이뻐라.
윈터양. 이것도 제 겁니다.
아우, 이뻐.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아?
야, 굴하지 마.
십.
야, 너 마이인 게 싫어? <laughs>
아, 부끄럽다, 부끄러워.
뭔 소리야?
나의 인생. 과연. 긴장감 있게 오네가이시마스.
두근두근.
오, 카리나.
카리나.
어우, 씨, 이뻐라. 언니의 왜 그녀들은 안 나옴?
그니까.
지금 내 그녀들만 나오고?
그니까.
아니, 언니 씨디도 한번 보여줘.
아, 똑같, 똑같겠지.
아니, 왜 이러섬? 아니, 윈터잖아.
아, 똑같아.
아니, 씨디, 씨디, 씨디.
아, 아.
우리 초짜셔?
헉, so cool. 예쁘다.
그니까.
근데 니, 얘 지젤이 더 이뻤어. 오케이.
오케이.
Bye. 즐거운 만남.
즐거웠습니다. 이제 지은이의 그녀
아, 뚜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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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삐.
닝이저 양을 사.
기대된다. 지금 지젤 사마 안 나와서 살짝 시무룩.
나 존나 심해.
<laughs>
나 지금 살짝 울고 있어, 속으로.
아니, 목소리 톤이 낮아졌다고. <laughs>
여기서 제일 나오면 바꿔주시나요?
당연하죠. 우리 지금 서로의 그걸 위해서.
아, 어? 윈터 양이 나왔습니다.
언니가 하자, 언니가 하자. 아, 씨디 보여줘, 씨디.
아싸. 아, 너무 귀여워.
헉, 벌써 십 년째. 헉, 너무 이뻐.
이거를, 이거를 걸어두기 위해서 그 무인양품에서 씨디 플레이어를 사는 거야.
가야겠다, 진심.
<laughs> 십이만 원.
십이만 원 진심. 불태워.
가보자고.
아니, 지젤 사마 어디 계심?
그니까 여기 있어야 돼. 야, 근데 우리 그게 없어.
그니까 중복 없음. 아, 개 이쁜데 지금 그냥 미쳤는데?
우리 카리나는 신이에요. 여신님 가보겠습니다.
믿습니다.
있습니다.
싸바 싸바.
아, 카멘.
노래가 너무 감미로워 미치겠네. 설마 지젤 사마? Yes. 미친 거 아니야? 우리 네 개 다 나왔어.
어떡해. 나에게 찾아와 주셨습니다.
언니, 근데 우리 서로 거에서 서로 나옴.
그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?
개신기.
아,
어, 이뻐. 아, 근데 닝닝이 제일 이쁜 듯. 아, 이뻐.
개 이쁘다. 개 이쁨.
아, 아, 나 또 미루, 또 미루. 아, 또 미루바? 아니, 어, 뭐야? 이거 우리를 위해 이렇게 주셨나? 어때? 맘에 들어?
세 개, 세 개 갖고 왔어. 미친 거 아니야?
아씨, 내가 있어. <laughs> 손 달달 떨다. 아니, 어떻게 세 개 들고 왔냐고. 누구를 버리려고 한 거임, 지금?
죄송. 세 개를 갖고 오려고 세 개를 갖고 온 게 아니라 이게 졸라 두꺼워가지고 그냥 막 가져왔는데.
뚜삐뚜삐뚜삐뚜. 아, 카리나 개 이뻐. 미친 거 아니야?
닝이저 양 드리겠습니다.
아, 추베르. 우리 사이좋게 집 갈 수 있겠다.
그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<laughs> 아, 이뻐. 아, 이뻐.
감사합니다. 짝짝.
근데 윈터 너무 이뻐, 윈터 지금.
그니까 이 애, 이 약간 이 애교머리 졸라 애교스러워서 깜짝 놀라.
이거 레전드다. Yes. 비디오 끄겠음. 아, 행복.
하트. 감사합니다.